주식 농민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파라다이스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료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파라다이스. 아무래도 이제 대중 음, 관광객 유입 관련된 모멘텀이 강하게 되겠고, 아무래도 이제 동사 같은 경우는 또 배당에 대한 뭐, 뭐, 매력도 있습니다. 뭐 그런 상태에서 최근에 이제 고점을 찍고, 어찌 보면은 뭐라고 설명드리면 좋을까요? 이제 시진핑 주석이 이제 방한한다 해가지고 주가가 이제 먼저 움직이다, 한한령 해제에 대한 모멘텀, 그거에 대한 것을 주가 먼저 움직였다가 그 다음에 이제 먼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고점 찍고 최근에 조정이 나오고 있는 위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세한 기술적 분석은 조금 이따 말씀드렸고요. 최근에 이슈 먼저 말씀드렸습니다. 자, 참고적으로 더보기에 해시태그 보시면서 제 설명을 들으면 조금 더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자, 첫 번째 이슈, 구월 이십삼일에 나왔던 이슈네요. 동사의 종속회사인 파라다이스 세가사미 이천백억 원 규모의 그랜드 하얏트 인천 웨스트타워 취득 결정 소식에 상승했다는 제목됐습니다. 동사의 종속회사인 파라다이스 세가사미가 이천백억 원 규모 자산 총액의 오 점 삼사 퍼센트 규모의 유형 자산인 그랜드 하얏트 인천 웨스트타워, 웨스트타워 취득을 결정했다. 취득 예정일은 이십오년 시월 삼십일일이고 취득 예정 일자는 이천이십오년 시월 삼십일일이며 취득 목적은 복합 리조트 사업자로서 경쟁 우위 강화 및 해외 관광객 수요 확장을 위한 지속 성장 기반을 마련한다는 데 있다. 자, 두 번째 이슈 구월 십칠일에 나왔던 이슈네요. 중국 관광객 증가 기대감에 상승했다는 제목됐습니다. 중국 관광객 증가 기대감에 이틀 연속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다. 에, 동사는 중국 관광객 증가 기대감에 따른 것으로 풀이되고 있으며 다음 달, 그러니까 구월 십칠일 이슈니까 시월 달에 되겠죠. 시월 달 중국 국경절 연휴를 앞두고 이달 이십구일인 구월 이십구일부터 중국인 단체 관광객의 무비자 입국이 한시 허용이 됐다. 또한 시진핑 중국 주석이 경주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즉 에이펙 정상회의를 계기로 방한할 것이라는 소식도 영향을 미친 것으로 풀이되고 있다. 이날 조현 외교부 장관은 중국 베이징으로부터 출국하기 전 김포공항에서 취재진과 만나 에이펙 회의에서 시 주석이 방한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으며 그에 따른 구체적 내용을 서로 협의하게 될 것이라고 말했다. 그래서 이제 방한을 했죠. 방한을 하고 뭐 상당히 뭐 그 어찌 보면은 시진핑 주석이 원래 정상 간 회담을 하게 되면 상당히 표정이 굳어 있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은 표정이 안 좋다라고 하는데 원래 표정이 그렇더라고요. 보면 항상 표정이 굳어 있습니다. 그런데 거의 최근에 보면 거의 유일하게 시진핑 주석이 웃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이제 우리 이제 이재명 대통령에게 이제 선물을 공개할 때, 선물을 공개할 때 이런저런 선물을 공개했는데 이제 샤오미 제품을 공개했더라고요. 샤오미 제품을, 어, 샤오미 제품 맞나요? 샤오, 핸드폰 공개했는데 그 공개했던 배경이 지금 최신 기종이 아니고 예전 기종이다 하더라고요. 근데 왜 예전 기종을 가져왔냐? 뭐 이 생각하면 이해가 안 가죠. 예, 쉽게 말하면 옛날 구형 핸드폰을 선물을 주냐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 구형 핸드폰 당시에 우리나라 제품들이 많이 들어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물론 신형 제품을 선물할 수도 있었겠죠. 근데 신형 제품은 상대적으로 우리나라 제품이 덜 들어간다는 거죠. 근데 굳이 그렇게 할 바에야 조금 그렇더라도 최신작이 아니더라도 대한민국, 쉽게 말하면 Made in Korea의 제품이 많이 들어간 핸드폰을 선물하자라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우스갯소리를 했다고 하는데 시진핑 주석이, 제가 보기에는 시진핑 주석이 정상 간 회담에서 유일하게 웃었던 것 같아요. 제가 한 번도 웃었던 거를, 시진핑 주석이 웃었던 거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거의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농담, 농담으로 얘기했는데 그걸 상당히 좀 반응이 좋더라고요. 뭐 오랜만에 웃었던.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제 시진핑 주석과 이재명 대통령, 대한민국과 중국과의 관계가 점점점 이제 한한령이 해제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상태에서 최근에 보면 또 이제 한일령, 그래서 한일령이 뭡니까? 일본에 대한 제한을 한다. 한한령 뭡니까? 한국에 대한 제한한다 해갖고 한한령이잖아요. 근데 한일령이랑은 일본에서 제한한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왜냐면은 일본에서 최근에 이제 대만의 위급 상황 발생 시 일본, 에, 일본이, 일본 군이 거기에 이제 투입이 될 수 있다. 그렇게 일본, 음, 일본 총리가 얘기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제 시진핑 주석 입장에서는 왜 내정 간섭하냐? 대만도 어차피 중국의 일부분이다. 그렇다 보니까 그에 대해서 야, 그러면은 이번 기회에 일본을 좀 배제시키자. 그래서 우리 예전에 한한령 한 것처럼 공식적으로 얘기 안 했습니다. 우리도 당시에 공식적으로 말 안 했습니다. 공식적으로 한국을 배제한다라고 공식적으로 말 안 했지만은 일본도 마찬가지로 공식적으로 말하지 않았지만은 이런 이제 국, 어, 국가에서 운영하고 있는 신문, 운영, 어, 저, 정보를 통해, 정보, 신문을 통해서 그 얘기를 발표했습니다. 일본은 어느 정도 제한한다. 한일령. 그럼 어떻습니까? 어찌 보면 전반적으로 우리가 한한령 당시에 일본이 반사 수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제 한일령이 되면 전반적으로 반사 수해가 예상되고 있다.
향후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중국, 어, 일시적으로 이제 단체 관광객 세 명 이상이면 됩니다. 중국인 세 명 이상이면 단체 관광을 되면서 중국 단체 관광에 대해서는 예, 일시적으로 무비자 입국을 허용한다. 기존에는 제주도만 됐었거든요. 근데 대한민국 전체적으로 확대되었다. 그래서 향후 실적 성장 기대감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시간이 좀 많이 흘러갔네요. 정답 동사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습니다. 자, 참고적으로 제가 좀 역소, 어, 좀 목소리가 좀 안 좋다는 것, 날씨가 조금 이제 좀 춥, 그러니까 날씨 기후 변화 좀 잘 적응 못해서 그런지 목소리가 조금 잠겼습니다. 이 점 투자에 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동사 주가 보시게 되면 이제 고점 찍고 최근에 많이 떨어졌죠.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하락하고 있다는 거죠. 하락하고 있는 상태에서 현재 하락의 몇 파동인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상승도 오 파, 하락도 오 파가 되겠습니다. 현재 주가 위치 보면은 자, 하락 일 파, 자, 반등 이 파, 하락 삼 파, 현재 반등 사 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락 오 파 정도 한 번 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차라리 잡으실 분들은 조금 더, 조금 더 조정 나올 때 그때 잡은 것도 방법이 됐습니다. 오히려 고점에 물리신 분 같은 경우는 지금 구간 같은 경우는 상당히 낙폭 과대 위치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 때나 잡지 마시고 지금 자, 하락 사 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하락 오 파 구간이 나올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차라리 그 조정 나오는 구간을 활용해서 고점에 물리셨거나 신규로 접근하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그 구간을 활용해서 분할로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구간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사 퍼센트대 상승하면서 만 오천육백오십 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일 차 저항대 같은 경우는 만 육천오백 원, 그 위에 만 칠천 원, 만 팔천오백 원, 이만 오백 원, 이만 이천 원, 이만 삼천오백 원 됐습니다. 이만 삼천오백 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일 차 지지대 만 오천 원, 그 밑에 만 삼천 원, 만 천 원, 구천 원 구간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백오십사만 육천 주를 샀습니다. 최근에 전반적으로 외국인은 현재 순매수다 최근에 조금씩 팔고 있습니다. 기관은 반대로 백칠십오만 천 주를 팔았는데 계속 팔다가 최근에 입질이 들어왔죠. 아직까지는 순매도 기조입니다. 이틀 연속 들어오긴 했지만은 아직까지는 기조산호는 순매도 기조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금투 팔고 있고요. 보험도 팔다가 최근에 입질, 투신도 팔다가 최근에 입질, 연기금도 팔다가 최근에 입질, 사모펀드는 최근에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네요. 동사 같은 경우는 기관이 들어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입질 들어오는 보험, 투신, 연기금과 사모펀드 수급 동향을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동사는 기관이 핸들하고 있습니다. 자, 신용비율 일 점 칠 퍼센트대 이 정도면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시가총액 일조 사천억 원대이기 때문에 코스피 백이 기준 오조 미만이기 때문에 중소형주로 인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대 주주 지분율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책임경영 확인 차원으로 보고 있죠. 동사 최대 지분율 현재 파라다이스 글로벌에서 사십오 퍼센트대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 주주 지분율 삼십 퍼센트 이상이면 책임경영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국민연금도 오 퍼센트대 지분율을 가지고 있네요.
자, 실적 같은 경우는 매출액이 이십사 년도 작년에 일조 칠백억 원대에서 올해 일조 천사백억, 내년도 일조 이천사백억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외형 성장 예상되고 있고요. 영업이익은 작년 천삼백육십억 원대에서 올해 천칠백십억 원대, 내년도 이천육십억 원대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내실도 키워가는 성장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네요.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년 이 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입니다. 이십사 년 이 분기 때 영업이익 삼백이십억 원대, 삼 분기 삼백육십억 원대, 사 분기 백구십억 원대 나왔고요. 올해 일 분기 영업이익 오백칠십삼억 원, 이 분기 작년에 삼백이십억 원 대비 올해 사백이십구억 잘 나왔죠. 삼 분기 역시 작년에 삼백육십이억 원 대비 올해 삼백구십오억 원, 사 분기 작년에 백구십사억 원 대비 올해 이백구십이억 원, 일 분기 올해 오백칠십삼억 원 대비 내년도 칠백팔억 예상되면서 매 분기별로 실적은 큰 폭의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부채비율은 팔십 퍼센트대, 유보율은 삼천사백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 재무적 튼튼한 기업이 되겠고요. 영업이익률 십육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일반 제조 평균의 두 배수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의 내년도 예상 이피에스는 천백구 원, 비피에스는 만 팔천구백오십일 원 됐습니다. 자, 천백 원 기준이면 현재 만 오천 원대입니다. 피이알 열네 배 정도 되겠죠. 적정주가 수준 피이알 열다섯 배 스무 백 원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저평가가 되겠습니다. 천백 원 곱하기 열다섯 배에서 스무 배 구간이 적정주가 수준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종합진단 내용이 되겠습니다. 파라다이스 오늘 만 오천육백오십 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수급전은 기관현대라도 최근에 순매도하고 있네요. 기관의 평균 매수단가, 평균 매도단가 모두 만 육천 원대 되겠고요. 기본적 분석상으로 작년 대비 올해 영업이익이 이십오 점 팔 퍼센트 증가, 내년도 실적 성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종합 재무 상태는 튼튼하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모멘텀은 동사의 종속회사가 그랜드 하얏트 인천 관련해 취득 결정했다. 그래서 향후 실적 성장 기대감과 더불어서 중국 관광객 증가 기대와 무비자 입국 우리나라 한시적으로 허용됐다. 이 모멘텀도 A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는 삼십사 점 육이기 때문에 과열간 칠십까지는 충분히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삼십 점 구이기 때문에 과열간 팔십까지는 충분히 여력이 있습니다. 목표가는 만 칠천 원과 이만 오백 원이고요. 손절 라인은 만 삼천 원과 만 천 원과 되겠습니다. 제가 다른 저항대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파라다이스 매출액 어디서 나오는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아시겠죠? 복합 리조트에서 오십 퍼센트, 카지노에서 삼십칠 퍼센트, 호텔 사업에서 십 퍼센트, 나머지 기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본금 변동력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십이전환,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에 십이전환을 대략적으로 여섯 차례 했었네요. 대략적으로 이십, 백, 백, 이십, 백, 한 삼십만 주 정도, 백삼십만 주 정도 십이전환 매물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재무적 튼튼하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높지 않지만은 올해 여섯 차례 십이전환과 감안하게 되면 가능성이 일부 열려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삼이 연결된 회사 같은 경우는 현재 세가사미에서 관광호텔 카지노 그리고 관광호텔 관련된 광고 대행하는 자회사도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파라다이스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